이렇게 하고 이거. 얘들아 안녕. 얘들아 안녕. 뭔 소리야. 주인놈아! 지금 뭔 소리 하고 있어? 알겠다. 주인님이 말했는데 못조이는 공개 안 한대. 나만 들을 수 있다. <laughs> 어쨌든 위험한 일이 있다. 무슨 일이냐면 아직도 배트를 못 찾았다. 이 주인놈이. 아이 정말 이 개그 주인놈이. 알겠다. 알겠다. 좋게 말할게. 좋게 좀 말해라. 시청자들을 보는데. 맞아. 뽀로로 차단. 차단까지는 아니잖아. 그런 거 대. 어쨌든 배트를 못 찾았으니까. 계속 유튜브에서는 패티를 못 볼 거야. 여러분들 패티를 보고 싶다면 그 다음 영상을 보고 와. 그럼 패티가 있을 거야. 그 대신 그 역할 맡겨줄 잠만 루피가 있지. 아이, 그렇긴 한데, 응? 어? 티니핑 동생이잖아. 티니핑아, 아니 티니핑 안 갖고 와도 돼. 어링, 쉬어갔다. 그럼 오늘 이건 없는 걸로 하고 여기 티니핑만 다음 편 만들어 가자가 아니라 배터리가 부족해. 뭐 배터리? 어떻게 할까? 배터리가 안 남았대. 맞아, 배터리가 안 남았대. 봐봐. 두둔. 오, 어떡해. 귀신이 들렸다 온 거 아니야? 뭔 강아지 소리야. 욕하면 안 되니까 강아지 소리로 할게요. 아, 정말. 이건 또 먹고. 일단 여기에서 마칠게요. 영상 끝!